만나서 반갑습니다. 1등급 쌤입니다. 포인트 1에서는 구 형태의 주어를 학습해 보겠습니다. 주어 자리에는 명사란 단어가 사용되는데 명사 혼자서 주어 역할을 하기보다는 명사의 앞뒤에 명사를 꾸며주는 말, 수식어가 붙어서 여러 단어로 이루어진 주어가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행위의 내용을 주어로 표현하기 위한 동명사구, 투부정사구와 같은 원래 명사는 아니지만 명사와 동일한 역할을 할 수 있는 명사구 주어들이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교재로 들어가서 한번 찬찬히 학습해 보겠습니다. 우선 명사구 주어. 자, 우선은요, 명사가 있습니다. 사람, 사물의 이름 명사가 중심이 되는 단어고요. 그 앞 뒤에 수식어구가 붙으면서 굉장히 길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단어들이 모였습니다. 그리고는 마치 한 단어처럼 쓰이는 의미 덩어리를 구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요. 단어들의 집합체입니다. 단어들이 여러 단어가 모여가지고요, 마치 한 단어처럼 씁니다. 단 그 안에 주어 동사 관계는 없는 의미 덩어리를 구라고 하고, 이제 포인트 2쯤에 나올 것 같은데요. 주어 동사 관계까지 있는 경우는 절이라고 일컫습니다. 자, 뒤에서 한번 더 학습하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명사 주변에는 명사를 꾸며주는 말이 자꾸 붙어요. 즉, 어떤 사람인지 어떤 사물인지 그 정체를 밝혀주는데요. 그래요. 형용사 및 형용사구, 또 전치사구가 아주 대표적입니다. 그 다음에 분사구, 그 다음에 관계사절 등의 수식을 받는 명사구가 있고요. 이따 다시 한번 들어갔을게요. 또한 행위의 내용을 주어로 표현하기 위해서 동사의 형태를 변형시킨 ing, 또 투부정사 이런 것들이 필요한 말을 앞뒤에 붙이면서 굉장히 길고 복잡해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수식어가 붙어서 길어진 명사구, 또 투부정사구, 동명사구를 한 번에 한눈에 알아보고 바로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고자 이번 포인트를 학습하는 것입니다. 자, 먼저 잠깐 들어가서 한번 좀 더 부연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명사가 있는 명사구와 명사는 없지만 이렇게 투부정사구, 동명사구를 구분하기 위해서 좀 용어를 달리하기도 합니다. 핵명사구라고 하는 한 용어가 있습니다. 좀 말이 꼬였네. 그 핵명사구는요, 우선 명사가 있습니다.
명사가 있습니다. 마치 씨앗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 씨앗이 어떻게 되죠? 그렇죠. 자라나서요, 하나의 큰 울창한 나무가 되듯이요. 자, 이 명사를 중심으로 앞뒤에 막 수식어가 붙는 거예요. 우선 앞에도 붙을 수 있어요. 누가요? 형용사가요. 그래요. 자, 성격만 다른 형용사라면 여러 가지 종류 형용사가 앞에 붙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형용사를 꾸며주기 위한 부사들도 이렇게 앞에 붙을 수가 있고요. 조금만 옆으로 가볼게요. 또 맨 앞에는 또 on, the, his, my, 또 this, that과 같은 좀 어려운 말로 한정사라고 하는 것들이 앞에 또 표현됩니다. 이 명사의 범위를 뭐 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한정하는 거예요. 처음 나오는 명사라면 a, an을 붙여주죠. 이미 앞에서 언급이 된 대상, 서로 아는 대상이라면 the를 붙여주죠. 나와 관련된 것이면 my, 그 사람과 관련된 것이면 his, 이렇게 명사의 범위를 한정, 좁힌다 한다고 해서 좁힌다는 의미에서 한정사라고 합니다. 자, 앞에도 이렇게 붙지만 뒤에도 붙어요. 자, 누가 붙냐면요. 뒤에는요. 그래요. 형용사가 다른 말들과 함께 붙을 수가 있어요. 그걸 형용사구라고 그래요. 형용사의 의미를 더 자세히 만들어주는 전치사구라든지 또 투부정사구와 같은 것들이 붙습니다. 또한 전치사 명사가 굉장히 빈도가 높아요. 전치사 명사. 뭐 예를 들어서 a man, a man in black suit, 검은색 뭐 양복을 입고 있는 남자, 뭐 이런 거죠. The baby on the bed, 침대 위에 있는 아가, 이런 식으로요. 전치사 명사는 명사 오른쪽에 붙어서 명사에 대한 정보를 주면서 명사를 자세히 설명해 준 역할을 합니다. 또한요, 동사를 변형한 형태들, 준동사들이요, 명사를 꾸며줍니다. 대표적인 게 또 to부정사, ing, pp 이런 녀석들이에요. Ing와 pp는 단독으로는요, 이렇게 명사 앞에도 놓입니다. 다른 말과는 이렇게 뒤에 놓여서 명사를 꾸며주고요. 자, 각각 얘네들은 의미를 좀 부여할 수가 있어요. to부정사는 할, 하기 위한 명사, ing는 하는 중인 명사, 과거 분사는 된, 당한 명사, 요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형용사구는 형용사한 명사, 이렇게. 전치사구는 전치사의 의미에 따라서요, 의미가 뭐 다양해서 뭐 전치사구한 명사, 뭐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문장의 형태의 수식어가 있어요. 명사와 관계 있는 문장이라고 해서 관계사절.
자, 명사와 그 문장을 중간에서 연결해주는 말을 관계사라고 해서 관계사절이라고도 하고요. 형용사처럼 명사를 꾸며준다고 해서 형용사절이라고도 하죠. 주로 이런 단어로 시작하죠. 사람 다음에 who, 사물 다음에 which, 사람이든 사물이든 that, 장소 다음에 where, 시간 다음에 when 아실 겁니다. 자, 관계사라는 단어들로요. 이렇게 시작되는 문장은 명사와 관계 있고 명사를 꾸며줍니다. 관계사가 시작되는 곳에요. 이렇게 관계사절이 시작되는 곳에 어떤 한번 하고 의미를 더해갑니다. 자, 이러한 수식어구들이요. 하나만 붙는 게 아니라요. 명사에 동시에 붙기도 하고 명사의 오른쪽에 하나의 수식어가 붙고 다시 그 안에 있는 명사에 또 수식어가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오케이. 자, 하나만 또 더 소개를 할게요. 좀 내려가 볼까요? to부정사와 ing, 행위의 내용을 주어로 표현하기 위해 사용하는 명사구입니다. 원래 얘네들은 명사는 아니잖아요. 하지만 명사와 동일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해서 명사구라고 합니다. 근데 자, 얘랑 조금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얘를 좀 전문 용어를 좀 만들어 놓으셨어요. 얘는 이렇게 명사가 핵이 되는 명사구라고 해서 핵명사구다, 이렇게 일컫습니다. 자, 그냥 이렇게 to부정사 그 다음에 ing를 이용한 명사구와 좀 구분짓기 위해서입니다. 자, to부정사와 ing는 동사에서 왔잖아요. 자꾸 뒤에다 필요한 말, 즉 목적어라든지 또 보어라든지 수식어를 뒤에다 붙여가면서 굉장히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앞에다가는요, 부정을 하기 위해서 not이나 to부정사는 의문사랑도 친합니다. 또한 얘네들의 행위자 표시가 있어요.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는 것들이 앞에 붙으면서요, 이 의미 덩어리가 굉장히 길어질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딱 알아보셔야만 합니다. 어디까지가 얘네들의 의미 덩어리냐? 그렇죠. 주어로 쓰인다면 바로 뒤에 동사가 나옵니다. 그 앞에까지가 주어가 되는 거고요. 특히나 이런 구형태의 주어는 하나의 행위이기 때문에 현재형이라면 단수 형태의 동사로 표현을 해줍니다. 그 단수 형태의 동사, 즉 is, was, 일반 동사 현재형이라면 s, es가 붙어있는 동사 형태, 그 앞에까지가 주어다. 이렇게 생각해 줍니다. 좋습니다. 한번 다시 그러면 교재로 들어가서 빨리빨리 예문 볼게요. 1번입니다. 뭐 친절하게 다 설명이 되어 있어요. A movie. 자, 여러분들은 이 예문을 보면서 뭘 느끼시냐면 마치 먼저 스케치를 하고 색을 칠하는 과정처럼 명사의 오른쪽에 수식어가 붙으면서 이 명사가 구체화되는 느낌을 그려 연상해 주셔야만 합니다. 자, 보세요. A movie, 영화. 잘 모르겠죠? 근데 보세요. With lots of action. 액션이 많은 영화 구체화되어지죠. 그렇죠? 자, 이런 걸 바로 General Specific 원리라고 합니다. 영어의 제1대 원리죠. 먼저 좀 두루뭉실했던 이 a movie라는 명사가 수식어구가 붙으면서 어떤 느낌이 딱 드나요? 구체화된 느낌이 딱 들죠. 오케이? 이걸 느끼셔야만 합니다. 자, 이렇게 수식어구가 오른쪽에 붙었을 때 주어를 정확히 찾아서 동사의 형태를 맞춰주는 일, 그걸 수일치라고 하는데 그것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특히나 이 수식어구 안에 있는 명사, 동사 바로 앞에 있는 명사, 예를 들어 actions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럼 are를 쓰면 안 돼요. 왜요? 주어는 a movie니까요. 주의해 주십니다. 다시 한번요. A movie with lots of action is fun to watch. 그래요. 보기에 재미납니다. 자, 바로 fun. 이 형용사 뒤에 지금 어때요? to부정사가 붙어서 형용사의 의미를 좀 구체화시켜줬잖아요. 요런 애들을 우리가 형용사 구라고 일컫습니다. 됐죠? 자, 어쨌든 이 누구는요. 뒤에 붙어있는 to부정사는 보기에 형용사의 정도를 나타내 주는구나. 이렇게 아십시다. 2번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관계사절이 붙었네요. The shoes that I am wearing today. 신발, 내가 오늘 착용하고 있는 신발은요. Are comfortable. 어떻습니다? 편안합니다. 자, 이렇게 명사 뒤에 이렇게 문장이 파고들 땐요, 쌤이 사선을 그어서 시작되는 곳을 표시하고 끝나는 지점도 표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관계사가 있는 시작되는 곳에 어떤 한번 하고 차례대로 의미를 더해갑니다. 신발, 어떤 신발이요? 내가 오늘 착용하고 있는 신발은 어떻습니다? are comfortable, 편안합니다. 자, 주어가 되는 이 핵심 명사 shoes가 복수명사니까 are comfortable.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3번입니다. Overcoming your limits. 자, 너의 한계를 극복하는 것은요. 자, 이렇게 행위 내용을 주어로 표현하고 싶다면 동사의 형태를 변형한 주어들을 활용하는 겁니다. 자, 그냥 동사를 그대로 쓸 수는 없죠. Overcome 하면은 극복하다, 극복해라는 requires great bravery. 이상하잖아요. 그쵸? 내가 원하는 표현, 극복하는 것 하기 위해서 뒤에다 ing 붙여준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역시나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 빨리요. 자, 이렇게 한 번에 알아보는 거고요. 바로 머릿속에서 해석을 하는 건데 그게 자동으로 순간적으로 되려면 빨리 의식적으로 밑에 예문들에서 찾아보고 해석하는 연습을 하셔야만 합니다. 됐나요? 자, 보세요. 또 하나 주의할 점. limits. 어, 선생님 여기 복수예요. 여기 s 빼야죠. 이러면 안 돼요. limit가 지금 주어가 아니라 자, 행위의 내용을 이렇게 주어로 표현한 동명사 구가 주어고 하나의 행위이기 때문에 requires great bravery 단수 형태의 동사로 표현합니다. 됐죠? 자, 큰 용기를 뭐합니다? 필요로 합니다. bravery라는 거. 요런 단어가 생각나네요. courage, courage. 그죠? 용기입니다. require랑 비슷한 건 needs, needs. 됐죠? 자, 옆에 있었어요. 아유, 귀여워라. 동명사구나 to부정사구 주어일 경우는요. 3인칭 단수 형태로 동사를 표현한다. 즉, 단수주어다 이겁니다. 계속해서 4번 보겠습니다. To travel the world, 세상을 여행하는 것은 is one of my dreams. 나의 꿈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행위의 내용을 주어로 표현하기 위해서 to부정사 이용했습니다. 나중에 배우겠지만 to부정사 주어인 경우는 문두에 잘 쓰지 않습니다. 뚱뚱 주어를 싫어하는 영어의 특성상 어떻게 합니까? 가짜 주어 it를 써놓고요. 뒤로 좀 이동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요겁니다. 요렇게요. 뒤에서 배울게요. 자, 세상을 여행하는 것은 입니다. Is 뭐입니다. One of my dreams. 나의 꿈 중에 하나입니다. 됐죠? 이렇게 one of 다음에 복수명사 쓰는 것도 잊지 말아 주시고요. 자, 여기까지가 쌤이 할 것이고요. 여러분들은 뭐 해주셔야 돼요? 밑에 예문들을 먼저 잠깐 화면 pause하고 자, 주어 다 찾아놓고 해석까지 하시는 겁니다. 쌤이 다 해드리고 싶은데요. 쌤이 다 해드리지 않을 겁니다. 몇 개만 골라서 할 겁니다. 자, 화면 pause 하시고 한번 시작해 보세요. 좋아요. 쌤이랑 다시 한번 해볼게요. 5번은 뭐 돼 있네요. 여러분들 하시고요. 자, 쌤이랑 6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Facing your fears makes you stronger. 어때요? 어디까지가 주어였어요? 아, ing가 보이네. 주어 자리 행위 내용을 주어로 표현해놨구나 라는 신호인 거예요. 자, 어디까지요? 빨리 단수 형태 동사 앞에까지라 했습니다.
Makes 여기 있죠. 그쵸? 이만큼이 다 주어입니다. 조심하세요. Fears 앞에 복수명사가 있다 하더라도 자, 낚이면 안 됩니다. 좀 S 빼줘야 될 것 같아요. Make 아닙니다. 행위 내용은 단수 취급. 됐죠? 너의 두려움을 facing 마주하는 거. Face는요, 비슷한 말이 confront입니다. Confront. 직면하다, 마주하다, 향하다 라는 뜻이 있죠? 물론 얼굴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향하다, 대면하다 이겁니다. 마주하다. 너를 뭐한다? 너를 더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오형식 패턴이었습니다. 자, 그래요. 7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어 어디까지인가요? The book? 아닙니다. 자, the book left를 동사로 봤다면 책이 떠났어. 책이 남겼어. 무슨 말이에요? 이상하죠, 이거. 그쵸? 난센스입니다. 자, 그 뒤에요. 누가 붙은 거예요? 과거 분사구가 붙은 거예요. 된 당한 명사 요거 말이죠. 그쵸? 이렇게 과거형과 과거 분사형이 똑같은 애들은 이걸 동사인지 과거 분사인지 빠른 판단이 필요한데요. 빨리 이렇게 단수 형태의 동사가 보인다. 현재 형태. 그럼 얘가 동사입니다. 오케이? 그럼 얘는 남겨진이라는 의미의 과거 분사였고요. 다른 말과 전치사구가 대부분입니다. 다른 말과 뒤에서 주어를 꾸며주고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 남겨진 그 책은 belongs to 누구누구에 속하다, 누구누구의 소유이다 이거죠. Belongs to my uncle. 나의 삼촌 겁니다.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10번을 설명을 한번 하고 뒤에 11번, 12번 문제까지 풀고 마치겠습니다. 자, 10번 Everything that you said before. 여기까지가 관계사절이 붙어서 길어진 긴 주어였죠. 모든 거. 어떤 모든 거? You said before. 네가 예전에 말한 모든 것이요. Came true. 사실이 되었다. 사실이 되었다. Come true 하면은요, 표현으로 정리합시다. 실현되다. 이 come은 좀 어떤 좋은 쪽으로의 상태의 변화를 표현해요. Come easy 하면은 쉬워지다, 쉬워지다. Come loose, come loose. 느슨해지다, 느슨해지다. 표현으로 알아두십시오. 자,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11번, 12번 여러분들이 먼저 하세요. 자, 먼저 했죠. 쌤이랑 같이 한번 해볼까요?
Persuading people in debates. 자, 이렇게 debate, 토론에서 사람들을 설득하는 거. 자, 뒤에서부터 해석을 해왔지만 우리요, 앞에서부터 차근히 의미를 더해가면서 해야 됩니다. 설득하는 거. 누구를 설득해? 사람들. 어디서? In debates. 그렇죠. 토론에서 말입니다. 설득을 하는 행위, 하나의 행위입니다. 단수 취급에서 requires logical thinking, 논리적 사고를 필요로 합니다. 자, 행위의 내용은 단수 취급입니다. debate가 핵이 아니었습니다. 됐죠? Persuade란 이 동사는요, 특히나 이런 패턴으로 많이 쓰이죠. Persuade 뒤에 목적어 쓰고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설득하다. to부정사를 잘 붙입니다. to부정사는 목적어 행위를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가 됩니다. 해석 다시 한번요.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뭐하다, 설득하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12번입니다. My trip to the Hawaiian Islands. 자, 얘는 수식어가 붙어서 길어진 명사구, 핵 명사구 주어였네요. 하와이의 섬들로의 나의 여행. 자, 이 여행이 지금 단수 명사니까요. Was the greatest adventure of my life. 내 삶에서 뭐였다? 가장 멋진 그러한 모험이었다 라고 하네요. 자, 이 정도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Logical, 논리적인이란 뜻이죠. 반대말을 쓰면 한번 앞에다 접두를 붙여서 만들어 볼게요. 혹시 한번 여러분들 혹시 아는 사람 있으면 말해보세요. 앞에다가 반대말을 만들기 위해서 접두어들을 붙이는데 뭐 un도 있고 dis도 있고 하지만 얘는 그렇습니다. Illogical, il을 붙여줍니다. Illogical 이렇게 해줍니다. 됐을까요? 좋습니다. 포인트 2에서 만날게요.